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47장 1절 찬양 드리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이 새벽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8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알렉산드리아 배를 탔던 바울과 배의 일행들은 멜리데 섬에서 그렇게 석 달을 지내면서 편안한 겨울을 난 후에 멜리데 섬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오늘 본문 11절에서 이 알렉산드리아 호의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배의 머리 장식은 단순히 장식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배의 머리 장식은 바다의 마신으로부터 그리고 적으로부터 이 배를 지켜주는 존재라고 믿는 것을 바로 배의 머리 장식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 알렉산드리아호는 디오스구로를 그렇게 배를 장식하는, 자신의 배를 지켜주는 존재로 그렇게 장식을 하였는데, 이 디오스구로가 어떤 존재인가 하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존재입니다. 그리스 신화의 최고의 신인 제우스의 쌍둥이 아들들입니다. 쌍둥이 중에 첫째 아들인 캐스터에게는 바다를 맡겨서 항해하는 사공들을 잘 안위하도록 하는 권한을 주었고, 또 다른 쌍둥이 아들 폴룩스에게는 장사하는 이들이 이윤을 잘 남겨서 부자가 되게 하는 권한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쌍둥이 둘의 모습이 바로 디오스구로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알렉산드리아호는 첫 번째로 무역선이기 때문에, 배이기 때문에 바다를 항해해서 곡물을 로마로 실어 나르기 때문에 배가 안전할 수 있도록 항해를 돕는 캐스터의 보호가 필요하고, 또 무역을 하는 배이기에 곡물을 장사해서 최대한 많은 이윤을 남길 목적으로 출항하는 배이기에 장사하는 이윤을 극대화하는 쌍둥이의 둘째 폴룩스의 도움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 아들 제우스의 첫째 아들 캐스터와 둘째 아들 폴룩스의 도움이 둘 다 필요했던 그러한 배였기 때문에 이 디오스구로라는 이 쌍둥이를 배의 장식으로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배의 선원들과 배의 사람들은 캐스터와 폴룩스 두 신이 이 알렉산드리아호를 책임지고 보호해 준다라고 믿었습니다. 이런 배에 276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쌍둥이 신 디오스구로가 지킨다고 여기는 이 배에서 276명의 사람들이 목도한 것이 무엇입니까? 디오스구로의 능력과 역사를 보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는가? 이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습니다. 이 276명은 지난 몇 달 동안 바울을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목도하였던 것입니다. 먼저 유라굴로 강풍을 만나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을 때 바울이 일어나서 안심하라, 이 배는 파손되어질지언정 단 한 사람의 생명의 해함도 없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한 섬에 걸릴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다라고 그렇게 바울이 선포했는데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이 276명은 보았습니다. 그리고 멜리데 섬에서 독사에 물린 바울이 죽을 것이라고 여겼는데 조금의 상함도 없고 경련도 없이 멀쩡한 그런 기적도 보았습니다. 또 바울이 멜리데 섬의 가장 높은 사람인 보블리오의 부친의 열병과 이질을 안수하고 기도하여 치유하는 것도 보았고, 또 멜리데 섬의 많은 병든 사람들을 기도하며 치유하여 고치며 주님을 영접케 되는 것을 이들은 보았습니다. 이처럼 디오스구로가 지킨다고 여기는 그 배에 탔던 사람들은 디오스구로가 자신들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디오스구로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능력이 많으신 분인 것을 그들은 목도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과 우주 만물을 간섭하시며 생명을 주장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누가가 이 내용을 통해서 드러내려고 하는 바가 이것입니다. 이 세상은 마치 디오스구로라고 여기는 세상의 신들이 지킨다고 여기는 배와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바울처럼 그 배와 같은 이 세상에 실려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가지만 그냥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디오스구로와 같은 세상 한복판에서 바울과 같이 분명하고 확고하게 외치고 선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주관하는 분은 세상이 말하는 신이 아니라, 세상이 말하는 돈이 아니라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해야 하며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디오스구로를 믿는 이 세상에서 이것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선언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은 돈이 지켜준다라고 여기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학군, 아파트 분양, 재테크, 주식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나눕니다. 다른 얘기들은 나누지도 않습니다. 이처럼 세상의 신이라는 돈이 자신들을 지킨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가치를 드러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어떻게 지키시고 인도하시는지 전해야 하고, 돈을 의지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계심을 믿고 신뢰하며 모든 일 속에서 평안을 잃지 않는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겸손하게 섬기고 사랑함으로 예수님의 의로움과 생명을 드러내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누가가 디오스구로라는 배의 머리 장식을 적은 이유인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는 12절부터는 항해 일지를 써내려가듯 배의 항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알렉산드리아호는 멜리데 섬을 떠나서 수라구사에 배를 대고 사흘을 머물게 되었고, 그리고 수라구사를 떠나 레기온에 도착하였고, 그 다음으로 보디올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보디올부터는 200km 떨어진 로마로 가는 육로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바울은 이 보디올에서 믿는 자들인 보디올 지역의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환영을 받고 일주일간 교제를 하면서 머물게 되었고, 그리고 로마로 가는 중에 로마에서 믿는 형제들인 그런 성도들의 그렇게 바울의 소식을 듣고 이 바울을 마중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로마의 형제들이 이 바울을 보기 위해 마중을 나오고 있는데, 그런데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이 로마 형제들이 바울을 마중 나왔다라고 하는 이 마중 나왔다라는 이 말에 어떤 단어를 쓰고 있냐면 아펜데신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아펜데신이라는 단어는 한 나라의 대사가 왔을 때 또는 장군이 전쟁에서 이기고 개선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누가가 왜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가 하면 지금 바울의 신분은 여전히 죄수이고 재판을 받기 위해 로마로 가고 있지만, 그런데 누가의 눈에는 이 바울의 모습이 어떻게 비치는가 하면 마치 로마의 심장부에 복음의 비수를 꽂기 위해 개선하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보이는 것입니다. 바울은 마치 하나님의 대사로서 복음을 들고 개선 장군처럼 로마에 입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직장으로 들어가고 세상으로 들어가고 사람들 사이에 들어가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대사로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 들어갔지만 영적으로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로마로 입성하는 것처럼 우리 역시 세상으로 들어가는 것이, 직장으로 들어가는 것이 마치 죄수인 바울처럼 작은 자의 모습이고 낮은 직급으로 들어가고 연약한 자의 모습으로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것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런 우리를 그리스도의 대사가 이 땅 가운데 들어가시는 것으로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대사라는 자는 타국에서 자신의 본국의 뜻을 드러내는 자들입니다. 그리하기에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뜻을 드러내는 자로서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드러내는 자로, 그것을 우리의 삶으로 드러내는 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디오스구로가 자신을 지킨다고 여기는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대사로 이 땅 가운데 들어가 이 땅을 다스리시며 우리의 삶을 지키시며 오늘도 온 땅을 통치하고 계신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며 증거하는 삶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이 땅 가운데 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상이 자신을 지켜준다고, 돈이 자신을 지켜준다고 여기는 세상의 헛된 가르침에 속지 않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며 우리를 지켜주고 계신다라는 이 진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의 신이 돈이 지켜준다라고 말하는 그러한 헛된 속임수에 빠져있는 세상 가운데 오늘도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아가는, 그렇게 세상에 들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삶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보호자가 되심을 드러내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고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오늘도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은 돈이 신이 되고 우상이 신이 되는 세상이지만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참 신이시며 홀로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하나님의 대사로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돈이, 세상의 우상이 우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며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믿음으로 드러낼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이 땅의 많은 자들이 하나님을 보게 되어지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